이제 극혐인애를 한번 잡아봅시다. 얘 근처에 어차피 많이 있을 테니까 극혐인애를. 알렉. 이 자원 비율 좀 깎아야지 이거. 오, 저기 딱 밑에 두 마리 극혐같이 보이는 애 두 마리가 딱 있구먼. 근데 저 날아다니는 극혐이를 잡고 싶은데. 날아다니는 극혐이. 아, 여긴 너무 많아서 렉 걸리다. 아, 저기 있다. 레벨은? 아, 32. 아, 32. 쟤는? 오! 레벨 좋다. 아, 나주나. 으이씨, 너무 극혐이다. 아, 근데 쟤 왜 이렇게 안 오르지?
이게 약한데. 이렇게 씁시다. 그냥 포톤 레이저. 도망가는겨. 이렇게 방향을 전환하는겨. 생긴 거 봐. 내가 생긴 걸로 뭐라 하진 않지만 쟤는 너무 극혐이야. 돌 먹는다고? 아, 어디였지? 아, 쟤 그 소리였나? 쟤 포효하는 소리였어? 뭐, 이 지나갈 때마다 뭐가 어디서 티라노 놈들 티라노 소리가 나가지고. 어디 갔냐? 아이씨. 이 밑에는 안전. 어이. 야, 이왕이 없다. 아, 이왕이 있을 텐데 물어볼까? 없나? 어, 있었네? 돌 먹어. <laughs> 야, 몇백, 엄청 올렸는데 9개 먹는 거면은. 이게 원래 태명이 엄청 어려운 애인가 봐. 뭔가 벨붕이었려나? 자, 하나 잡았고, 또 하나! 극혐이나 이를 하나 잡읍시다. 이거 돌만 익혀야 되니까 돌캘 애로 잡아야겠죠? 응. 여기 돌캐기 좋은 애가 하나가 있는데. 레벨이 문제인데. 208. 저거 잡읍시다. 지금 하피한테 엄청 또 까먹고 있는데. 아! 하피한테 너무 또 까먹고 있다. 아. 이러면 안 돼.
자, 오늘은 한 마리만 합시다. 너무 오래, 잠대 오래 걸렸으니까. 아이치. 녹화 분량이 적게 나와도 어쩔 수 없어. 그러면 나가라. 소름, 아, 잠깐 소름 좀. 오케이. 얘 생긴 걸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오우, 어우, 어우야. <laughs> 일단 생긴 건 벌레인가? 뭔가 흡혈귀 같은. 에이, 흡혈귀라기보다 뭐냐? 어떤 영화에 나온 것 같이. 타봅시다. 탑승! 일반 공격. 우클릭. 좌클릭. 똑같아. C X. 어? 메탈? 메탈만 보고 메탈이라고 하는. 철 주개가 필요하다는 건 아니겠지. 오! 오, 메탈 200개! <laughs> 철 200개 써가지고. 뭐 특별한 공격은 C밖에 없어요. 일단 메탈, 철을 써가지고. 뭐 돌캐나? 돌캐네? 오, 날아다니는 돌캐네. 나무는? 아, 근데 얘 다리가 어떻게 안 되나? 나무, 목재랑 집도 캐고. 속도 좀 올리자. 잠깐. 예. 자, 저 다고나타 한번. 어우, 조준할까. 그다지 센 건 아니야. 쿨타임 없이 바로바로 쓴다. 쿨타임. 아, 내가 찾던 건 발궁이 아닌데.
아, 근데 쏠 때마다 이 시끄러운 소리 내야 되나? 아, 근데 한번 쏠 때마다 철 200개면 좀 너무했다. 그래도 철 무게 많이 줄여진다. 5000개 75킬로면, 야, 75킬로면은, 일반적으로 철은, 얘가 들어도 반이 깎이는데, 거기에, 뭐야, 이건? 오, 엄청 깎이는데? 와. 자, 이렇게 한번, 바닥에서 안 꺾인다. 잘 회전이 안 된다. 바닥에 있으면 그러면은. 자, 이렇게 오늘은 텔레포트 깔아보고 이런 날극혐? 겸사겸사 그 돌도 잘 캐는 아이를 한번 잡아봤어요. 얘를 클로징에 넣어야 되겠지? 자, 계속 보면 정이 갈려나? <laughs> 정이 안 갈 것 같아. 그래도 얘 도리를 잘 캐기 때문에 자주 쓸 것 같아요. 이름은 영알못이라 잘 모르겠고, 어쨌든 극혐이 한번 잡아봤습니다. 얘가 또 데미지 감소가 있어가지고 피통도 꽤 괜찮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여기다가 또 아머를 입혀놓으면은 더 좋아지겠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드래곤헌터 즐감하셨나요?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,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즐겜! 구독 눌러주세요.